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.
제가 비염이 있다 보니 항상 궁금증이 있는데요.
네.
비염 완치가 될 수 있나요?
네. 이 비염 환자분들의 대부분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. 비염 완치될 수 있느냐고요. 근데 완치될 수 있습니다.
그럼 재발은 안 되나요?
네. 물론 재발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치료를 2, 3개월 동안 코를 합니다. 그죠? 그러면 이 점막이 처음 비염이 생겼을 때 왔던 것처럼 다시 나빠진 것이 아닙니다. 마치 비염이 처음 생기려 할 때 그때로 돌아가는 거죠. 그래서 2, 3개월 동안 치료한 다음에는 이 점막이 아주 건강해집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또 생활하다 보면은 밀가루 음식도 먹게 되고 스트레스도 받게 되고 잠도 못 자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비염이 또 생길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일 처음에 비염이 생기려고 할 때 그 시점으로 가기 때문에 치료를 2, 3개월 동안 하지 않고 두세 번만 치료해도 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비염이 완전히 본인이 아주 호전돼서 세상 코로 숨 쉬는 것이 시원하고 그런 상태로 만들어 드리는데, 혹시 안 좋은 상황 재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이나 2, 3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들려서 체크를 하고 유지관리를 한 1년 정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코 때문에 코 막히고 여러 가지로 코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없어지게 되고 완치되는 것입니다.